안녕하십니까. 2025 시즌 신한솔뱅크 KBO 리그 KT위즈 대 기아타이거즈의 팀 간 11차전 맞대결입니다. 테이블 세터진 1번 배정대, 2번 김민혁 선수가 배치되는 가운데 중심 타선의 3번 지명타자 안현민으로부터 4번의 멜 로하스 주니어, 5번의 장성우 타자. 그래서 12경기에 나서면서 현재까지 5승 2패 3.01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1번 고종욱 타자, 2번 박찬호 타자 테이블 세터진이고요. 클린업 트리오의 3번 오선우, 4번 지명타자 최형우, 5번의 패트릭 위즈덤. 자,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 윤영철 9경기 1승 6패 5.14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투. 낮은 공 당겼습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자, 낮은 코스에 공을 건드리면서 결국 또 안타를 만드는 김민혁입니다. 자, 스윙 끌려 나왔습니다. 삼진.
자, 이 부분을 체크하고 지금은 이제 가운데서 몸쪽으로 떨어지는 변화구가 통했습니다.
예. 잡아당겼습니다. 로하스의 타구 왼쪽에서 처리가 됩니다. 고종욱 선수가 잡아내면서 실점 없이 잔루 1루. 박찬호의 시즌 타율은 2할 6푼 9리. 어제는 멀티히트와 1타점. 안타 때렸고 내야 가볍게 건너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 오늘도 안타를 만들어내는 박찬호입니다. 볼 2개, 스트라이크 2개. 오선우 높은 공 헛쳤습니다. 삼진.
자, 높은 존의 반응 속도가 좋은 오선우이기 때문에 이 변화구 선택을 했는데 이 변화구가 ABS 존에도 걸쳤고요.
네.
이 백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초구를 때립니다. 최형우 타구 중전 안타. 2루 지나서 더 이상 욕심내지 않습니다. 박찬호 선행주자. 최형우도 첫 타석 안타입니다. 풀카운트. 당겼습니다. 땅볼 3루수. 허경민 길게 1루까지. 세 번째 카운트. 잔루 2루 1루.
당겨치려고 하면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예. 투볼 출발 이후에 두 개 연속 스트라이크. 백 멈췄습니다. 이거 돌아갔군요.
아, 네.
ABS 존을 건드렸습니다. 삼진 3개째.
지금은 체크 스윙을 판단할 게 아니라 ABS에서 네, 이미
풀카운트 싸움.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탈삼진을 그리는 윤영철입니다. 투아웃. 낮은 공 따라가면서 때렸는데 1루수 앞 땅볼이었습니다. 베이스를 밟는 황대인 1루수입니다. 삼진 2개 그리고 땅볼까지 첫 3자 범퇴를 3회에 만들고 있는 선발 투수 윤영철의 피칭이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선두 타자 3번 안현민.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옆을 통과합니다. 왼쪽에 안타. 선두 타자 안타 처음으로 만들고 있는 KT 위즈입니다. 카운트 1-1. 낮은 공 들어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담장 근처까지 이동해서 처리합니다. 최원준 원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자, 볼이 뒤로 빠졌습니다. 1루에 있던 안현민 2루까지 도착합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5구째 빠졌습니다. 무실점 순항하고 있었던 윤영철 선발 투수. 투투에서 잡아당겼어요. 왼쪽에 안타. 안현민 3루 지났습니다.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광주의 문상철. 오늘 경기 0의 균형을 깨는 주인공이 됐습니다. 스코어 1대0 KT위즈. 통산 광주에서 84경기 3할 4푼 8리 허경민 타자. 공략했고 센터 쪽인데요. 중견수 뒤로 갑니다. 키를 넘겼어요. 타구는 담장까지. 두 명의 주자 일단 한 명만 들어오고 문상철 3루 멈춤. 허경민의 1타점 2루타가 터집니다. 추가 득점 KT. 카운트 1-1. 밀었고요. 오른쪽 우익수 오선우 잡았습니다. 3루자 태그업, 2루자 태그업. 공 홈으로 연결. 3루로 3루에서 아웃이에요. 첫 타석 뜬공이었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멀리 가지 못했고 3루수 파울플라이. 이번엔 드라이브가 걸립니다. 내야 통과. 센터 쪽 안타. 강한 타구를 생산하는 최원준입니다.
네, 최대한 좀 이 가운데 몸쪽을 쳐야죠.
네, 잡아당겼고 오른쪽 우익수 앞에서 무거워집니다. 타구 처리 한 번에 안 됐습니다. 최원준 3루까지 달립니다. 일단 멈춤 지시. 타자주자 고종욱 2루 도착. 고종욱이 세 번째 타석만의 안타. 1161일 만에 나서고 있는 스타팅 1번 타자로서의 역할을 세 번째 타석에서 해냅니다. 순식간에 따라붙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초구 당깁니다. 박찬호의 타구 왼쪽 떨어집니다. 페어볼. 득점권 두 명의 주자 같은 곳을 봅니다. 홈에 들어왔습니다. 박찬호 2타점 2루타. 따라가는 기아 타이거즈 스코어 3대2 한 점차. 박찬호 선수가 자, 여기서 조금 더 잘 보일까요? 일단 김상수도 대고 있고 세이프로 판정이 됐습니다. 스윙! 방망이 끌려 나오면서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자, 결국 오선우 선수를 잡아낸 것 중에 하나는 이 체인지업이었네요.
예, 그걸 상대하는 소형준 몸쪽에 깊습니다. 사이에 박찬호 선수가 3루까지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4번 타자 최형우 3-1 낮았습니다. 올라나가면서 최형우 볼넷.
때렸고 내야를 건너갑니다. 우중간에 안타. 3루자 들어오면서 동점. 최영우가 3루에서 멈춥니다. 2루 세이프. 드디어 찬스에 응답하는 위즈덤. 1타점 동점 적시타 스코어 3대3.
두 번째 이 실투 놓치지 않고 네, 좋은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소형준 1-2. 몸쪽공 때렸습니다. 땅볼 느려요. 2루수 잡아서 1루까지 연결합니다. 3아웃 잔루 3루 2루. 이닝을 여기서 정리하는 소형준, 역전까지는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위즈덤의 동점 적시타. 38경기 11홀드 챙기고 있는 전상현 투수를 팀 내 두 번째 투수로 선택했습니다. 변화구를 때렸고 높게 떴습니다. 내야 근처 3루수 비켜주면서 유격수 박찬호 처리. 2사 주자 없이 장성우 5번 타자. 완전히 먹혔습니다. 투수 따라가서 맨손 잡고 1루까지 연결합니다. 8경기 현재까지 2홀드를 거뒀고요. 평균 자책점 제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초구부터 때렸고 먹힌 타구입니다. 투수 쫓아가서 잡고 쏩니다. 1루에 세이프! 박찬호의 집념이 1루에 살아남습니다.
결국 선타자 출루가 되게 된다면 이 양 팀의 감독들은 이제 작전을 통해서 이 득점 상황을 만들어낼 겁니다.
예, 상대에게 리드를 주지 않기 위한 판단이었고요. 스타트 끊었습니다. 스윙 삼진 2루에서 승부 태그. 결과 세이프입니다. 동점 팽팽한 흐름에서의 승부처. 최형우 때렸고요. 투수 잡지 못합니다. 쫓아가서 주워들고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그 사이에 박찬호 3루 이동. 33경기에서 9홀드, 현재까지 3.21의 시즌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타석에서의 행운이 위즈덤을 따르면서 만들어냈던 동점 적시타. 낮게 바운드가 됩니다. 볼넷 골라나가는 위즈덤. 바깥쪽 빠졌습니다. 황대인 자리에 대타카드 이창진 선택하는 이범호 감독. 초조해 보이는 양팀의 감독 표정. 현재 스코어 3대3.
모두 주자 뛰죠.
스타트를 끊고 당깁니다. 왼쪽에 안타! 이창진 역전을 만듭니다. 이어서 위즈덤 득점! 역전과 추가점 한 번에 만듭니다. 대타 이창진의 적시타. 점수 5대3. 7회 말 챔피언스필드 봉기의 흐름을 타이거즈 쪽으로 끌고 옵니다. 36경기 현재까지 나왔고요. 17홀드 챙기면서 3승 5패, 평균 자책점 3.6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깁니다. 빠른 타구 1루수 옆 통과. 페어볼 깊숙한 위치까지 타구 흘러갑니다. 위치 확인하면서 이정훈 선수가 2루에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여전히 1-2. 오!
맞았군요. 네.
옷깃에 살짝 스쳤죠.
예. 이정훈이 빠지면서 2루 득점권에 대주자 박민석으로. 김민혁 선수 이번 시즌 희생번트는 현재까지 1개, 오늘 3타수 1안타. 번트 됐습니다. 투수 조상우 잡아서 돌아섭니다. 1루에 1루에 아웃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으로 푸트하는 김태군 포수. 당겼습니다. 땅볼 3루수 끌어서 홈으로 연결. 3루와 홈 사이에서 주자 박민석을 몰아갑니다. 태그아웃. 2구 뛰어보냅니다. 유격수 뒤로 물러나서 콜플레이와 함께 처리합니다. 박찬호. 31경기 현재 17세이브 2승 3패의 성적, 평균 자책점 2.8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투 스윙 삼진. 원앤투에서 갖다 맞췄습니다. 땅볼 2루수 막아서면서 1루까지 투아웃. 높은 공 건드렸고 떴습니다. 파울 지역 콜플레이 3루수 박민 처리합니다. 3아웃 최종 스코어 5대3 2점 차 기아타이거즈 이번 시즌 19번째 역전승과 함께 4연승 위닝 시리즈 조기 확보입니다.
자, 초반 소형준 선수에게 좀 막혀 있었지만 결국 5회에 최현주 선수 선타자 출루 이후부터는 확실하게 팀의 분위기를 가져왔던 이 기아타이거즈고요. 특히 7회 같은 경우에도 박찬호 선수의 이 전력 질주가 이 찬스를 만들어냈고 결국은 해결사는 최근 조금 떨어져 있던 위즈덤 선수 오늘 경기 기아타이거즈의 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네.